여러분들 어서오세요. 오늘은 노랑맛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할 건데, 자, 그지 새끼라 하나밖에 못 가고요. 원코인의 기적, 저는 있다고 믿습니다.
Get down, get down to the baseline.
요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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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와! 오! 아, 일단 여기서 그냥 끝나면 재미가 없어요. 그쵸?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재밌게, 재미를 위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제발, 제발. 재료 바로 사겠습니다. 있는 거 보이면. 40억 붙으면 40억. 손흥민, 대한민국 주장 손흥민 눌렀습니다. 제발 손흥민 7카? 손흥민 7카? 야! 예, 수고하셨고요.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코인의 기적 그딴 거 없어요. 그딴 건 없습니다.